저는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장 박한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할 시간은 우리나라 스마트 제조혁신에 있어서 우리 제조기업이 스마트 공장을 어떻게 구축을 해야 되는지, 또 공급기업은 어떠한 제조기업의 니즈에 맞게끔 공급을 해야 되는지, 또 전문위원들이 평가하고 코디네이터를 해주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원가나 감리기관 등에서 어떻게 해서 정확하게 원가를 계산하고 또 감리를 하는지, 그에 관련된 가이드를 우리가 제조기업별로 use case를 11가지 선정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릴 순서는 오늘 주제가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우리 스마트 제조혁신의 전략과 실행 방안, 또 앞으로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플랫폼 기반의 제조기업의 운영 모습, 또 스마트 공장의 보급 확산에 대한 11가지 케이스, 그 마지막으로 제조 로우 데이터를 수집 저장하는 가이드 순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스마트 제조혁신의 전략과 실행 방안에 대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희 스마트 공장 추진은 2014년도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시작을 해서 저희들이 2022년도까지 3만 개의 구축을 목표로 해서 우리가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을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은 전체적으로 10인 이상의 중소기업들이 6만 7천 개 정도 되는데, 한 3만 개 정도의 기업들은 우리나라가 스마트 공장 제조혁신의 기초 단계, 중간 1단계라도 시행을 한번 해봄을 해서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제조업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제조 경쟁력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는지 하는 저변 확대의 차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저희들이 25% 정도가 고도화 수준의 레벨의 스마트 공장을 구축을 하는데, 그에 따라서 2020년, 즉 작년도에 저희들이 클라우드 기반의 AI 데이터 infrastructure를 이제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걸 우리가 Korea AI Manufacturing Platform 해서 이제 CAMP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고도화 단계를 거쳐서 2025년도가 되면 제조기업이 인공지능이나 5G 통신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 공장을 운영하는 기업을 1000개 정도 육성을 하고 그 1000개에 공급된 솔루션들을 글로벌 시장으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갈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이 1단계로 추진해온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의 사례 실적을 보시면 먼저 이제 기초 단계의 생산 정보 디지털화가 대부분이 한 80% 정도가 그 수준에 머물러 있고, 중간 1단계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한다든가 중간 2단계의 실시간 제어를 통해서 고도화 레벨인 지능형 공장까지 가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단 실적으로 보면 작년도까지 19,799개가 완료가 되어 있지만 앞으로 우리가 고도화 레벨로 집중적으로 추진하지 않으면 우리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러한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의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기업별로 사업 횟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들이 스마트 공장은 한 기업당 여러 번 수행을 해도 되는데 지난해까지의 실적을 보면 여기 한번 표를 자세히 한번 보시면 1회 이 제조기업이 1회를 공급한 기업이 14,488개, 즉 이 이야기는 전체의 83, 4% 정도 차지를 하는데 1회로 공급하고 두 번째, 세 번째를 우리가 제조기업들이 스마트 보급 확산의 정부 지원 사업을 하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경영 환경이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제조기업이 1차적으로 정부 지원 사업을 했지만 효과를 얻지 못해서 2단계, 3단계를 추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잘하는 기업은 표에서 보시다시피 7번에 걸쳐서 3개의 공급기업이 21개 사업 프로젝트를 수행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은 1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2회, 3회, 4회에 걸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1회의 효과가 좋으면 2회에 연속해서 3회 연속해서 효과를 내는 실효성 있는 과제를 수행을 해야 우리가 정부 지원 사업의 목적이 달성되는 겁니다. 또 솔루션도 보면 이 MES가 전체적으로 70% 정도 차지하고 있고, 다음에 ERP 시스템, 즉 대부분이 3차 산업혁명의 과업인 업무용 툴 중심으로 도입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들이 드라이브 거는 거는 자동화와 동시에 디지털화, AI 빅데이터, CPS나 IoT 센서를 도입해서 실제 제조기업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사업으로 저희들이 드라이브 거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 7년 동안 이 공급기업들이 우리 제조기업을 공급한 실적을 보면 우리 공급기업이 100회 이상, 지난 7년 동안 100회 이상 공급한 기업이 한 15개 정도 됩니다. 이 15개 정도 된다는 경우는 그 공급 횟수를 보면 한 2391개, 전체적으로 한 14%, 50회에서 100회를 공급한 기업이 54개에다가 전체적으로 3692개의 공급기업들이, 동일한 공급기업들이 30회 이상 공급한 기업들이 많이 있다. 즉, 이 공급한 기업이 잘 공급해서 제조기업에 큰 성과를 냈다면 최고 좋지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기업도 많이 있다. 즉, 사용성이 좀 부족한 기업들이 많아서 사용하지 못하는 기업도 일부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는 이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이 공급기업 중심으로 흐르는 제조기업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급기업을 위한 스마트 보급 확산 사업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한번 작년도의 실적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작년도에는 저희들이 100회 이상, 작년도 1년 동안에 100회 이상 공급한 기업이 하나입니다. 그게 193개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였고, 10회에서 30회는 132개 공급기업이 2000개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2회 이하로 수행한 기업이 590개, 즉 742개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스마트 제조 혁신을 하는데 공급기업이 이 도입기업에게 서비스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들이 추진하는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에서 우리 기획단과 같이 협업을 해서 추진하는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시고 실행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노동집약적인 공장을 기술집약적인 스마트 공장으로 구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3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제조업 시대로 가기 위해서 하나의 과도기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3차 산업혁명의 달성의 목표를 보면 생산공장을 표준화하고 자동화하고 다음에 최적화하는 factory automation과 office automation을 중심으로 일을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중소기업들의 절단 또 가공, 성형, 조립, 이 공장에 가보면 대부분이 이 사람 중심의 3D 작업이나 또는 단순 반복 작업을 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런 기업에서 제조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인공지능을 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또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설비 제품을 생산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상태에서 제조 로우 데이터를 수집 저장해서 인공지능을 도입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스마트 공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사람 중심의 작업을 설비 중심의 자동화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생산 현장의 육안으로 품질 검사하는 것을 비전 카메라나 센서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품질 검사 판정을 하고, 또 로봇이나 무인 반송기나 자동화 기기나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생산 현장이나 사무실의 업무를 자동화시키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 이런 자동화를 통해서 우리가 빅데이터를, 제조 로우 데이터를 수집 저장해 놓으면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나 3D 모델링 또는 드론, 디지털 트윈 등의 최신의 4차 산업혁명의 enabler 기술인 이러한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데이터 기반의 자율생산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달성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심사하고 평가하고 또 코디네이터로 guidance 해주고 또 공급기업이 설계할 때 이 제조기업의 입장에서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효율성 있는 그런 제안을 해서 제조기업을 위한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지난 7년 동안 저희들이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을 해서 그 내용에 대한 뭐랄까 좀 반성점, 이슈 사항을 보면 이 공급기업의 애로사항을 들어보면 공급기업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솔루션을 도입기업을 찾아가서 영업하는데 애로사항이 많다. 또 스타트업 기업인 경우에는 어느 제조기업의 내 솔루션이 최종적 가장 최적의 조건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영업하기 어렵다. 또는 나는 PLM, SCM 이런 단일 솔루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솔루션들과 연합해서 작동되지 않아서 영업하기 어렵다. 또는 설계 전에는 도입기업이 공급기업과 협업을 많이 하다가 협약이 딱 끝나고 나면 그 제조기업은 기존의 생산일로 바쁨으로 인해서 협약을 하지 않는, 아니, 협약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설계할 때 참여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도입기업이. 그래서 공급기업이 설계를 해서 최종적으로 가동 시점에 이제 도입기업이 찾아와서 이거 잘못됐고 이거 수정했다 해가지고 가동 완료 후에 공급기업은 다른 회사로 사업을 하러 가야 되는데 여기에 개선점을 해달라, 이렇게 바꿔달라 요구사항이 많아서 상호 불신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가동 후에 1년간 무상 유지보수를 하고 또 유상 유지보수할 기간에 SLA 정비 계약이 없기 때문에 개선 요구를 무료로 요구하는 경우도 없잖아 있다 하지요. 그래서 이러한 완벽한 솔루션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정부에서 지원하는 5천만 원이나 1억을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 그런 문제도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만, 이런 공급기업은 공급기업들 나름대로 애로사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또 도입기업의 애로사항은 솔루션이 모든 것들이 공급기업 중심으로 해서 해놓고 나면 제조기업에서 사용하다 보면 경제성을 많이 못 느낀다. 즉 ERP나 MES나 PLM이나 SCM 도입해놓고 경제성을 못 느껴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중요한 건데, 기존에 이제 MES는 도입됐는데 나중에 이제 ERP를 도입한다든가 또는 PLM을 도입하는데 기존의 MES 시스템과 서로 인터페이스가 안 돼서 또 비용을 또 별도로 또 내야 되는, 그래서 도입기업에서는 ERP, MES, PLM, SCM, PAMS, 또 AI 솔루션, 빅데이터 베이스 이런 것들이 하나의 토탈 솔루션을 단일 기업이 공급해 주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급 기업들이 서로 솔루션이 다른 솔루션들이 업종별로 얼라이언스를 맺어서 하나의 기업처럼 운영할 수 있는 얼라이언스를 맺는 게 필요하다. 또 최적의 공급기업을 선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저희들이 코디네이터를 활용해서 지원도 해주고 있고, 현장 자동화 도입 시 지원금을 저희들이 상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고도화 1사업인 경우는 정부가 2천억, 아니 2천억이 아니라 2억. 그 다음에 고도화 2사업인 경우는 4억을 지원해줘서 결과적으로 8억짜리 프로젝트, 4억짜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함으로 해서 생산 현장에 자동화 설비 도입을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러한 해결 방안으로 공급 사슬 기업 간에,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 사업을 새로 만들어서 추진을 하고 있고, 공급기업 얼라이언스, 또 클라우드 기반의 자체 전산실에 구축하지 않고 클라우드 기반의 솔루션을 공급해서 제조기업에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대응 전략을 수립해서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작년에 구축한 우리 캠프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지금까지 중소기업에서는 자체 전산실에, 이런 전산실에 ERP, PLM, SCM, MES, data storage, 네트워크 이런 장비를 도입을 해서 5년마다 전산기도 교체해야 되고, 또 IT 인력이 유지보수하기 위한 IT 인력도 있어야 되고, 또 항온항습 시켜주기 위한 냉난방 시스템 등 유틸리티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이러한 그 자체 전산실을 구축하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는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의 중소기업의 전용의 전산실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고, 이 전산실에서 중소기업의 자체 전산실에서 구축하는 것보다는 클라우드 기반의 전용의 전산실에서 운영을 해줌으로 해서 중소기업들이 초기 투자 비용이 없이 클라우드는 이런 사용한 양만큼 종량제로 과금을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이 제조기업에서는 자체 전산실에서 이 클라우드 환경으로 바뀌면서 캠프의 모든 전산 자원을 활용하게 되면 경제적인 가치가 훨씬 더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물론 보안도 훨씬 강화되고 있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캄프라는 거는 이제 Korea AI Manufacturing Platform인데, 이게 클라우드 기반에 어떻게 이제 활용할 것이냐 하는, 우리 보면 우리 캠프의 기본적인 사업은 AI 서비스 포털, AI를 적용하는 Proof of Concept 프로젝트 등 다양한 사업을 캠프에서 진행을 하면서, 또한 제조기업에서 EIS PaaS를 이용해서 빅데이터 베이스를 구축해 놓으면 이 빅데이터를 기초해서 기존에 있는 솔루션들을 ERP, SCM, PLM, MES 등을 활용을 하고, 또한 인공지능 솔루션을 이용해서 설비 고장을 예측한다든가 품질을 예측한다든가 설비 상태에 따라서 전력의 소모량을 예측한다든가 다양한 사람이 24시간 모니터링 하는 것을 인공지능 두뇌가 24시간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사람은 판단한 결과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의사결정해서 신속한 조치를 취하는, 그렇게 일하는 모습이 인공지능과 작업자가 일하는 모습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단순 근로자에서 지식 근로자로 바뀌면서 인공지능이 판단한 결과를 가지고 전문적인 경험 기술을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의사결정하고 조치를 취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추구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대부분이 EIS단의 클라우드를 사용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SaaS 레벨의 스마트 공장 구축하는 것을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PaaS 단위로 one package로 연동되는 이 SaaS 프로그램을 어떻게 공급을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infrastructure as a service나 platform as a service로서는 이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들이 제공을 하지요. 그러나 이 플랫폼 서비스 provider들은 이런 소켓을 만들어 놓고 데이터들이 어느 장소든 간에 쉽게 서로 데이터를 인터페이스가 쉽게 가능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가 원하는 빅데이터베이스, MES, ERP, PLM 이런 솔루션들이 plug and play 될 수 있도록 PaaS의 플랫폼에 꽂기만 하면 바로 MES, ERP, SCM 간에 서로 쉽게 커뮤니케이션해서 인터페이스가 돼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 물론 앞으로 저희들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설비의 고장을 예지한다든가 또는 품질을 예측하든가 또 설비의 상태에 따라서 에너지 손실이나 환경오염 또 원가를 예측하고 수요 판매를 예측하는 이러한 인공지능 솔루션을 도입해서 우리 제조기업들이 실제적으로 데이터의 가치를, 그래서 경제성을 높이고 또 글로벌 제조 경쟁 시대에서 경쟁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사업을 이런 one package로 연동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SaaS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업종별 규모별로 이제 one package를 어떻게 연동을 해야 되냐. 앞에서 이제 그러한 ERP, MES, AI 솔루션, 빅데이터 등에 대한 것들이 PaaS에서 완벽하게 돌아가게 되면 그것이 이제 업종별로 뿌리 업종 또는 기계 부품 업종, 전자 부품 업종, 섬유 업종, 또 뿌리 업종도 6개 업종에서 14개 업종으로 증가됐죠. 각 업종별로 특화된 one package가 이렇게 ERP, MES, SCM, PLM, 고장 예측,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하나의 패키지로 해서 완벽하게 업종별로 솔루션에 대한 customize를 최소화하면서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one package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쉽게 도입을 해서 제조기업이 경제적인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지금까지 자체 전산실에 구축하던 이런 MES ERP 솔루션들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가면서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수집 저장 분석 사업이 하게 되고, 또 솔루션을 구축하고 나면 지금까지는 협약을 하면 바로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비를 줬지만 앞으로는 소프트웨어를 고객이 사용한 양만큼 매월 지불하는 체제로 가기 때문에 제조기업은 초기 투자 비용을 줄여서 생산 현장을 자동화하고 디지털화하는 데 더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소프트웨어 유지 보수가 미흡돼서 솔루션 활용률이 저하됐던 문제들을 앞으로는 공급기업들이 매월 제조기업으로부터 사용료를 받기 때문에 공급기업은 지속적으로 개선해서 비용을 수금을 하지 않으면 어렵죠. 그러다 보면 공급기업은 제조기업이 잘 활용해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유지보수를 해줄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3단계에서는 이런 글로벌의 AWS나 아마존의 대기업들이 있을 것이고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나름대로의 그 하이브리드 또는 퍼블릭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되지만 우리 중소기업의 이런 캠프와 서로 연계돼서 데이터를 주고받도록 함으로 해서 훨씬 더 경제적인 가치를 우리 중소제조기업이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다 하는 것이 저희들의 추진 방향이 되겠습니다.